안녕, 차특대 윤솔이에요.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볼 건데 이거 있잖아요. 이거 제 우리가 아는 거.
금지구역이거든요. 뭐? 아, 그럼 여기 금지 표시라도 했어야지.
이게 웃는 아이 깃발춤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선생님도 보세요. 선생님도 안무 모르니까. 지원이랑 현이가 하는 거.
왜 실패했지? 아니야, 성공했어. 대박 났으면 논문으로 나온다니까.
우리도 이거 빨리 다 끝내고 싶어. 시그마 친구들 잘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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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하니까 좀 뭔가 불편, 뭔가 부끄럽네요. 딴딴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이렇게.
한 거고 나쁜 소리는
숨을 쉴 수조차 없는 어두운 이 밤도 다시는 두렵지 않아 너 때문에.
너 때문에 So hard to get all of me, all
So I can believe I'm not alone. 이제 난 alone. 더는 슬프지 않게. And I can feel it.
난 더 달라
I'm not alone. 그때는 alone. 다시 힘들지 않게. 이제 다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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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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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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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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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더 흘러도 I'm not alone. 너 하나 때문에 I can believe.
오늘 이런 일은 본 적이 없었는데.
숨을 쉴 수조차 없는 어두운 이 밤도 다시는 두렵지 않아 너 때문에.
때문에 So hard to give me all of me, all 너는 어디서 난 아, 아,
So I can believe I'm not alone. 이제는 alone. 다시 돌릴 수 있게. And I can feel it. I'm not alone. 절대로 alone. 다시 힘들지 않게. 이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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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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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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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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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게 무너져도 I'm Oh, 너 하나로 충분해.
다운, 다운, 다운,
I'm not alone.
네.
You're not alone.
여덟 명을 치료했고, 그럼 여덟 명이 빠진 거네.
오, 잘하네요.
이건 뺄셈이야. 사십오에서 팔을 뺐다면 일, 이, 삼, 사,
전 이거 못해요. 뭐야? 태양이야, 왜?
답은 삼십구야.
활활.
음, 소파 정보할게.
예, 이거 재밌어요. 우와, 볼리라, 우와, 볼리라, 예. 옹성욱 오빠.
어린 게 아니야.
있는 대로 받아들여. 이를 보여줄게. 발라워 달라워 줄 높아 하나가 된 너때도 활활활 손치리 총리와 강다니엘 오빠. 신초탄 어린이 어린들 고와지 어디 저리 저리 대 우진이 오빠. 우진이 오빠 맞나? 제시 황민 황민현인가? 윤지성인가? 황민영. 아, 모르겠어. 그냥 있겠어요. 제가 워너원을 좋아해요. 이거 몰라요? 이거 볼까요? 워너원 아니고 또 누가 나와요? 또 워너원 아니고 다른
숫자 제대로 더 알아내면 돼.
다른 사람도 나옵니다.
워워워워. 이번에는 내가 숫자를 알아올게. 넌 여기 있으면서 소파를 지켜. 두고 봐. 훨씬 어려워.
민기 안녕.
더 어렵다니 무슨 말이야?
하, 너무 답답하다.
워너원 말고 또 누가 있어요?
오, 키드.
옹성우.
조금 더 강해져야 될 것 같아.
옹성우? 옹성우.
다른 사람한테 주면 남은 건 몇 마리일까?
김사무엘?
진짜 끝내준다.
직설적이고 이제
Oh my God. What? Oh my God.
뭐라고 했었지?
야, 너 그리고 제발 울지 좀 마. 너무 많이 울어.
다섯 마리를 사람한테 주고 세 마리를 다른 사람한테 주면 남은 건 몇 마리?
왜 강다니엘 오빠는 안 나와요?
다섯 마리를 주면 십육 빼기 오야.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세 마리를 다른 데 주면 그때는
이대휘 오빠. 이대휘 오빠 진짜요. 뭐, 진짜. <laughs> 하성운 오빠.
무슨 일인지 몰라서 무섭긴 하겠지만 오늘
안녕.
대체 어떻게 됐지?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이건 듣지 마세요. 이건 듣지 마요.
뭐 하는 거야?
다른 거 뭐야?
소파를 꾸미고 있어. 알겠다. 요원은 소파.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재밌어.
안녕하세요. 워너원의 팔등신 황금 비율 국내 최초 옹씨 연예인 옹성우입니다. 홍성우 아니고 옹성우고요. 옹성우 아니고 옹성우고요. 웅성우 아니고 웅성우고요. 온성우 아니고 옹성우입니다.
오늘 설거지 도와줘.
아, 그래요? 어떻게 다른가요?
화난 여자친구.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너 만약에 지금 화냈는데 웃으면 화 푸는 거다?
높은 물가 힘드시죠? 여기는 달라. 가격 착해 행복 더해.
이거 보고 계세요?
형한테 엉씨 뭐해?
예씨 작작해. 아, 원어트리. 너도 끼려면 돈 내.
잘생긴 봐봐.
네, 안녕하세요.
나 너무 커. 다른 침대 가. 여드름 압출기 이런 것도 있고요.
압출기가 뭐죠? 여드름 압출기?
압출하는 거예요.
압.
아니.
저희가 주무름 가겠습니다. 주무름.
주무름. 오. 주무름. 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자동으로 춤을 추게 해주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자동으로 춤을 추게 해주는.
아, 잠깐만.
자동으로 춤을 추는.
자, 이거 자, 팔이
잠깐만, 내가 이거 원래 계속 거든. 어. 기대. 기대해 보라.
어어어어 어어어 어, 머리 좋다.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뭐야?
교복 입었으니까 뭔가 뭔가 We are the world. We are the 어 민현아. 민현아.
야, 뭘
성아, 성아. 아, 맞어요?
그 고양이 좋아 아니면 강아지 좋아?
난 강아지.
난 시바관 제일 좋아. 아, 시바관 제일 좋아.
뭐?
시바, 시바관.
뭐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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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라고? 아니, 나, 나 배웠는데.
시바견.
어.
왜 점점 일로 오는 것 같지?
스프레이 같은 거 없나? 야, 왜 점점 가까워지냐 우리랑?
다니엘이랑 돼도 재밌을 것 같아.
빨리 터치.
핑크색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속옷도 핑크색으로 사볼까 지금 생각 중이기도 하고.
네. 아, 사볼까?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핑크색 속옷을 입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아, 지금 속옷. 네, 아, 핑크 색깔 입고 있죠.
아, 진짜? 핫해, 핫해. 핑크, 핑크.
보지 마시고요.
네, 아.
형, 근데 나 일단 화장실 가야 되니까 일로 와봐봐.
어?
화장실 나 지금 시급해.
아, 아, 오바야.
아, 진짜로.
진짜 가요?
네.
벌써 스트레스야, 벌써.
어,
다, 받을게요.
네.
뭐야, 뭐야, 왜가 내 거 왜가.
어, 뭐야, 뭐야, 뭐야.
가지마, 가지마.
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
가지마.
민현이 형.
Come on! Come on! 그러면은 우리 평소에 숙소에서 못 해본 것들을 해볼까요?
못 해본 게 뭐가 있어?
십구 금 영화 보기.
또 성수기 시즌에 이거를 나눠드리고
오.
쓰레기 봉지, 쓰레기 봉지.
오.
아, 정말
예, 차 안에서 음식 드시고
아, 저 한 개만 더 주실 수 있나요?
유용해요. 정말 필수템.
그러니까.
그지?
아니, 형은, 아니, 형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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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진네가 이번에 서울에서 온 그 처자랑 바람이 나가지고
아, 오메 오메 오메.
집안이 한바탕 뒤집었잖여.
아, 그 우진네는 아, 그 그게 문제예요.
말도 마, 말도 마. 아유, 내가 그냥 마을 분위기 아주 숭숭해져가지고. 우진네.
우진네.
언제 옮겨?
언제 옮겨?
일하슈, 일하슈.
예. 매일 밤 널 지우는 내 버스가 쓰러지고 들어 지우는 느낌. 오, We are now forever. 눈물로 채워 슬픈 엔딩으로 끝나 우리 do never. 아니 아니 아니.
숙소에 가져와도 돼요, 김치?
근데 이거 빼고 없는데.
담궈야겠네. 담궈야겠네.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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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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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안, 안 먹고 살 수 있잖아.
안, 먹, 안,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왜 김치 먹으려고 사는 것도 아니야.
이거는 운명이다. 같은 방도 되고.
운명처럼 깊숙이 파고들라.
깊숙이
쏘리쏘리 때부터 소나기에다가 네버에다가 지금 Hands on Me에다가 이것까지 같이 하게 생겼네. 결혼하겠다 좀 있으면.
이거 별로 재미없네요. 이거 집에서 꼭 해보세요. 아니면 못할 수도 있지만.